함수가 있는데요. 증가하는 구간이 A에서부터 B까지는 증가한다는 거야. 그럴 때 그 증가하는 구간을 어느 구간에서 증가하는지를 찾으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할 거라고? 미분을 할 거라는 얘기야. 도함수를 구할 거야. F'x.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4. 됐습니까? 나는 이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 그치? 또는 증가하는 구간이야. 증가하는 구간. 이 함수가 증가한다? 그러면 도함수가 0보다 큰 구간 찾으면 되겠다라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인 구간. 이해됐어요? 증가하려면 접선의 기울기를 항상 양수여야 되거든. 자, 이거 풀면 되겠네, 이거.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양변에, 자, 요거 만족하는 식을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얘는 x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플러스 2x고요, 마이너스 8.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3으로 나눈 거야. 그 다음에 얘 인수분해 되네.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x는 어디 어디 사이야? 마이너스 4와 2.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 구간에서는 증가하고 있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아주 옛날에 얘기했던 것 중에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음수면, 양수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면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고, 얘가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가 나와. 아, 증가하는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는구나. 함수 그래프가 x가 이렇게 증가하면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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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여기서 증가하는구나. 감소하는구나. 증가 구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 구간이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4. x는 이 구간에서 얘는 증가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래프에 이제 개형도 그릴 수 있어. 이걸 조사해서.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증가하는 구간은 자, 여기다 써주면 되겠지? 어디야? 자, A가 마이너스 4고요. B가 2니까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2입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죠. 자, 밑에 문제 풀어보세요.